발등을 허벅지 사이에다가 이렇게 넣으세요. 이렇게 넣고 위에 계신 분은 앉아 계시면 돼요. 이렇게 발등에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발등을 이렇게 넣으세요. 이렇게 되고, 자, 오른손으로 이렇게 팔짱을 딱 껴서, 이렇게 팔짱 껴서 상대방 어깨를 내 가슴 쪽으로 이렇게 손을 손목 잡고 팔짱 껴서 엉덩이가 슬라이드 하면서 당기세요. 그래서 엉덩이가 슬라이드하고 나한테 당겨, 누우면서 당겨, 이렇게 이렇게 당겨, 이렇게 네, 당겨줘요. 그 다음 이 팔을 오른쪽으로 살짝 당기면서 이렇게 당기면서 손이 옆으로 올 때까지, 이쪽 내 옆구리 쪽으로 빠질 때까지 당기시고 왼손으로 반대쪽 겨드랑이 이렇게 잡아요. 이렇게 이렇게 어깨 동무하지 말고 겨드랑이에 이렇게 손을 잡고 이렇게 걸어요. 이렇게 걸어서 턱걸이 하세요. 이렇게 턱걸이, 이렇게 턱걸이 하고 왼쪽 다리로 땅을 짚고 밀어요. 땅을 짚으면서 이 다리로 허벅지를 밀어줘요. 이렇게 밀어줘. 밀고 나서 엉덩이를 빼내. 내가 깔려있지 않게 이렇게 옆으로 빼내. 그래서 나란히 누워요. 이렇게 나란히 눕고 안전벨트 그리고 이렇게 끌어안고 왼발을 안으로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발등을, 다리를 이렇게 꼬지 마세요. 발등을 허벅지 사이에다 갖다 대면 돼요. 이렇게 허벅지 사이에다가 한번 돼요. 네, 발등 여기다 대고 손목 잡고 있다가 한 손 놓고 팔짱을 딱 끼고 힙 슬라이드 하면서 손팔을 이쪽으로 드래그 딱 할 거예요. 그 다음 여기 등을 잡아요. 이렇게 등 뒤에 겨드랑이 쪽으로 이렇게 걸어요. 엄지손가락 붙여가지고 이렇게 걸고 왼발로 이렇게 왼발로 땅을 디디면서 정강이로 허벅지를 밀어요. 이렇게 밀고 이발 짚고 엉덩이 빼면서 내가 지금 깔려 있으니까 깔려 있지 않게 옆으로 몸을 빼내요. 이렇게 빼내고 상대방 안전벨트 그립을 딱 잡아요. 이렇게 잡아주고 왼발을 안으로서 발등을 여기다 이렇게 대시면 돼. 다리를 꼬지 마세요. 꼬면 인디안 락이 걸려서 발목이 다쳐요. 그래서 발등을 그냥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거 한 번씩 시작. 네, 손목 컨트롤 하시고 한 손 놓고 멱살 이렇게 잡아요. 이렇게 멱살 잡고, 자, 왼발을 바깥으로 이렇게 빼요. 바깥으로 왼발을 멱살 잡고 있는 라인 쪽에 있는 발을 이렇게 빼면 돼요. 발 뺐으면 이제 왼손을 땅에 짚어. 이렇게 왼손 짚고 내 몸이 왼손 있는 대로 엉덩이가 빠져요. 왼손 있는 대로 엉덩이 빠지고 상대방을 이 멱살 잡고 있는 이 팔뚝이 내 지금 엉덩이 쪽에 갖다 대면 돼요.
빠지고 갖다 대. 이렇게 갖다 대고 골반 잡고, 그 다음에 오른쪽 무릎 꿇으면서 오른쪽 무릎을 딱 꿇어. 꿇고 오른손으로 이걸 이렇게 눌러요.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 이렇게 눌러주고 나서 안전벨트 그립 이렇게 잡아도 되고 아니면 허리 잡아도 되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 다리를 이렇게 넣지 마세요. 이렇게 넣지 말고 여기 컨트롤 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허리 잡고 컨트롤. 그냥 손목 잡고 있다가 이렇게 손목 잡고 있다가 멱살 딱 잡고, 멱살 잡은 쪽 라인에 있는 발을 먼저 빼. 이렇게 발 빼고 손을 짚어, 손 짚고 엉덩이가 손 쪽으로 빠져. 그리고 원래 있던 대로 당겨. 당기고 매달려 있어야 돼요. 이렇게. 자, 허리 잡으면서 가슴을 갖다 대. 가슴을 이렇게 갖다 대. 이 손이 배꼽에 닿게 깊게 들어가요. 배꼽에 닿게. 그다음 오른쪽 무릎을 꿇고 오른손으로 이거 그립으로 눌러주면 돼요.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 또는 이쪽 팔꿈치를 잡아주면 돼요. 이쪽 팔꿈치 이렇게 잡아주면 돼요. 팔꿈치 잡아주면 돼요. 이쪽 그립을 잡고 멱살을 딱 잡아요. 이렇게 멱살 잡고 있는 라인에 있는 팔을 빼요. 이렇게 팔을 빼고 손 놓고 손 짚고 왼손 쪽으로 엉덩이가 빠지고 상대방을 내 엉덩이 쪽으로 당겨요. 잡고 배꼽에 들어갈게 깊게. 자, 오른쪽 무릎 꿇고 왼발을 이렇게 딛고 무릎을 꿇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또는 허리 잡거나 이 그립을 잡거나 이렇게 하시면 돼요. 또 똑같아요. 자, 이번에는 한 손을 뒤통수 이렇게 뒤통수 뒷목에다 딱 걸면 돼요. 이렇게 엄지손가락 붙여가지고 이렇게 거세요. 옷을 잡지 말고 그냥 이렇게 노기식으로 이렇게. 자, 오른손으로 겨드랑이 파요. 이렇게 한쪽 겨드랑이 파서 겨드랑이 등 어깨다가 이렇게 걸어요. 똑같이 이렇게 옷을 잡지 말고 그냥 이렇게 걸어요. 이렇게 걸어요. 그다음 내 몸이 엉덩이보다 머리가 뒤에 있으면은 밀려요. 이렇게 밀려요. 이렇게 뒤로 밀려요. 그래서 엉덩이보다 머리가 앞에 있어야 돼요. 이렇게. 그렇다고 너무 낮으면 깔려요. 이렇게 깔려. 그래서 약간 이제 적당한 높이로 이렇게 내가 앞으로 살짝 기울어지게, 밀어도 안 밀리게, 엉덩이가 이렇게 받쳐지게, 엉덩이 이렇게 받쳐지게, 이렇게 사선으로 받쳐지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딱 잡고 이렇게. 이거는 겨드랑이, 자, 이거 이렇게 잡고 엉덩이가 슬라이드 하면서 나한테 상대방을 당겨서 기울어지게 해요. 내가 당기게, 내가 주도적으로 이렇게 당기게 해요. 이렇게 당기게. 당긴 다음 양쪽 다리로 저쪽 대각선으로 밀어줘요.
이렇게 밀어줘요. 그래서 왼쪽으로 돌아놓아요. 왼쪽으로 살짝. 그리고 왼발 보시면 걸고 있어야 돼. 이렇게 발등이 이렇게 걸고 있어야 돼요. 자, 이제 여기서부터 왼손이 이쪽 팔도 이쪽을 막아줘요. 이렇게 막고 손바닥끼리 이렇게 잡아요. 손바닥끼리. 여기 가면 이분이 중심을 다시 정 가운데를 이렇게 맞추려고 이렇게 올 거예요. 이렇게 밸런스가 무너져 있으니까 오려고 할 거야. 그러면 그립을 잡고 막고 있으면 와보세요. 이렇게 좀 덜해. 그죠? 이렇게 되고 이것도 막고 이 팔뚝도 막고. 그다음 오른쪽 팔꿈치 들어 올려서 손이 이두박근에서 이 귀 옆으로 전화 받기 하듯이 이렇게 올라와요. 이렇게 올라오면 돼요. 여기 올라오면 오른쪽 손 이두박근 이 팔오금, 이분이 팔오금이 팔꿈치로 이렇게 내려가요. 이렇게 이게 이렇게 내려가. 내려가고 손목에다가 이렇게 전화 받기, 이렇게 전화 받기야. 왼손은 오른쪽 팔꿈치에 보조, 이렇게 보조하고 내가 윗몸 이렇게 하면서 팔은 아래로 내려요. 윗몸 이렇게 하면서 아래로 내려서 스트레이트 한번 하세요. 이렇게 여기 계시다가 이렇게 여기 앞에 어깨나 이두박근 막고 계시다가 하나 이렇게 팔 때 머리가 이쪽으로 겨드랑이 팔 쪽으로 이렇게 오시면 돼요. 겨드랑이 팔 쪽으로 머리가. 그 다음 힙 슬라이드 하면서 상대방을 나한테 당겨줘요. 당겨주고 저쪽 대각선으로 다리를 이용해서 밀어줘요. 이렇게 밀어주면서 왼쪽으로 살짝 돌아놓. 왼손이 이 목을 막아주고 이렇게 막아주고 손길이. 자, 여기서 이제 어깨야. 어깨에서 오른쪽 팔꿈치를 들어 올리면 손이 이 귀 옆으로 올 거예요. 이렇게 오면 이제 손을 올리면서 이렇게 올리면서 이 팔 오금을 팔꿈치에 갖다 대요. 그 다음 왼손이 이게 팔짱을 딱 끼고 잇몸 이렇게 하면서 팔꿈치를 아래로 눌러요. 잇몸 이렇게 하면서 팔꿈치 아래로 눌러서 스트레이트 한번. 여기 막고 계시다가 하나, 둘, 자, 이렇게 왼쪽으로 돌아눕고 등 대고 있지 말고 이렇게 왼쪽으로 돌아눕고 막아서 잡아주고 이렇게. 그래서 어깨 부분을 이렇게 누르고 있어요. 누르고 몸이 쑥 빠지면서 전화기 받고 팔꿈치 올리고 팔꿈치 내리고 잡아주자마자 잇몸 일으키기, 잇몸 이렇게 하면 이만큼 공간이 떠요. 여기 공간이 뜬 만큼 눌러주면 돼요.
탭.
눌러서 스트레이트 한번. 그렇죠? 여기 다 와서 여기까지 와서 밀어갖고 하잖아요. 이렇게 하는데 이분이 지금 이 팔꿈치 봐요. 이렇게 저우 이 부분을 이렇게 누르면 펴주면서 꺾이잖아요. 역으로. 그죠? 역관절로 만드는 거잖아요, 지금. 근데 팔을 엄지손가락 하늘 방향으로 돌려봐요. 이렇게 돌리면 팔이 접히는 대로 꺾이잖아요. 그러면 안 꺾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그죠? 또는 이 손을 높게 하고 이쪽 반대 손을 높게 하고 쑥 집어넣으면 팔꿈치를 꺾을 수가 없잖아요. 그죠? 팔꿈치를 꺾어야 되니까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escape 팔을 돌리거나 내가 이렇게 꺾이려는 거를 뒤집어서 반대로 접히게 만들면 돼요. 원래 접히는 대로 자연스럽게 돌리거나 아니면 팔을 깊게 넣어서 팔꿈치가 안 꺾이게 집어넣거나 그러면은 escape 되는 거잖아요. 이거에 대한 스트레이트 한번 escape. 여기서 보세요. 팔을 돌려서 돌리면 이렇게, 그죠? 옆으로 접히잖아요. 지금 이렇게 접혔잖아요. 지금 접히니까 안 꺾이잖아요. 또는 이 손을 높게 하고 집어넣어요. 어깨를 이렇게 어깨 동무하면 또 안 꺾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돼요. 그러면 여기 오면 상대방이 집어넣는 거예요. 손을 높게 하고 높게 하고 집어넣어요. 팔 구부려. 이렇게 구부리죠. 구부리는 순간 이대로 이 양손으로 어깨를 그대로 딱 끌어안고 왼쪽으로 엉덩이 빼요. 왼쪽으로 엉덩이 빼. 이렇게 엉덩이 빼고 오른다리 정강이로 이 허벅지를 밀어요. 그리고 오른손은 이게 당기고 있어야 돼. 이게 이렇게 당기고 있어야 돼. 이게 벌려줘야 돼. 이렇게 벌려줘야 돼. 이렇게 옆으로 갈수록 손을 짚어봐요. 땅에 짚어봐. 여기 땅에 짚을 수 있어. 벌리면 손이 어디에 짚어요? 위로 짚혀져. 그냥 만세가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이쪽 베이스, 이쪽 베이스를 일자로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오른발을 살짝 밀어주면 이거랑 일자가 됐어요. 지금 슈퍼맨 동작처럼 이렇게 일자가 됐어. 이 상태에서 왼발 들어주면 뒤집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베이스 잡고 눌러주면 돼요. 이렇게 아무리 여기 왔어. 이렇게 상대방이 이제 누르는데, 내가 누르는데 손을 깊게 넣어보세요. 이렇게 깊게 넣어. 어깨 동무 돼 있어. 그러면 이 손으로 어깨를 꽉 끌어안아. 이렇게 꽉 끌어안고 엉덩이를 쪽으로 빼요. 이렇게 빼고 오른쪽 팔꿈치를 하늘로 올려. 오른쪽 다리를 아래로 밀어. 왼발 발등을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걸어서 상대방 허벅지를 들어 올려. 그래서 위아래가 바뀌게 뒤집는 거예요. 이렇게 뒤집고 나서 손을 V자로 이렇게 V자로 눌러주면 돼요. 이쪽으로 할게. <laughs> 잠깐. 이렇게 하고 이렇게 여기 와서 이렇게. 자, 이분이 세워서 깊게 넣으면 안 꺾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어깨를 꽉 끌어안고 이렇게. 어깨를 이걸 꽉 끌어안고 그다음 엉덩이 저쪽으로 빼고 열어줘. 이렇게. 무릎이랑 팔꿈치가 멀어져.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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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멀어져. 그 다음 들어 올리면 뒤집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자, 베이스 잡아서 눌러주면 3초 동안 눌러주면 sweep 점수가 딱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다리가 빠지면 mount 점수까지 들어가는 거예요. Sweep 점수 2점, mount 4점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팔이 이렇게 뒤집어져서 원래 접히는 방향으로 돌릴 수 있죠. 이렇게 하는데 돌릴 수 있죠. 이렇게. 그죠? 돌리면 똑같아. 이것도 엉덩이 이게 꽉 꼬집어요. 이렇게. 엉덩이 빼주고, 그 다음 이 상태 지금 돌리면은 이 상태는 이거는 계속 만세가 돼 있어요. 이거는 땅을 이제 못 짚어. 꽉 끌어안고 이 다리만 멀리 보내고 돌리면 똑같이 뒤집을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근데 이분이 mount 점수 안 주려고 발목을 이렇게 잡아놓는다고 이렇게. 그러면 mount 점수는 없는 거예요. 발목이 빠져야지 이게 mount 점수야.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는 half mount는 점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뒤집은 sweep 점수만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 한 번씩 시작. 이분이 먼저 내 겨드랑이 딱 하고 <clears throat> 눌러요. 이렇게 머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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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른다. 이렇게 누르면 깔리고 무릎도 가까이 와요. 그러면 발 쓰는 게 힘이 약해져요. 이렇게. 그러면 그리고 이분이 머리가 어디 있어요? 이쪽 있죠. 네, 머리가 이쪽 있으면 머리 쪽으로 엉덩이 이렇게 빼서 마주 봐요. 머리 쪽으로 이렇게 돌아요. 그리고 이제 오른손으로 머리가 이렇게 있으니까 오른손으로 벨트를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턱걸이 이렇게 여기 턱걸이 딱 해줘요. 이렇게 턱걸이 하고, 그다음 왼손은 지금 여기 팔꿈치가 이렇게 이렇게 겨드랑이 끌어안는 거예요. 이 손을 여기 잡으면 돼. 이렇게 이렇게 엄지손가락 붙여가지고 베이스 이렇게 죽이면 돼요. 이 손을 땅에 못 찍게. 이게 안 잡고 있으면 손 그럼 안 넘어간다. 손 베이스가 있으면 이게 여기 걸어서 엄지손가락 붙여서 옷을 잡지 마세요. 옷을 이렇게 잡을 필요 없어요. 잡고 그냥 걸어요. 이렇게 걸고 겨드랑이로 팔을 꼬집으면 돼요. 아, 꼬집으면 돼요. 이렇게 꼬집으면 돼요. 그리고 먼저 상대방을 당겼다가 밀어요. 나한테 이렇게 살짝 당겨요. 당길 때 손으로만 당겨 안 당겨져. 발, 머리, 손 다 당겨야 돼요. 머리 봐요? 일어났다가 뒤로 누우면서 당겨. 이렇게 당기면 상대방이 나한테 태워져요. 몸이 실리면 밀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밀고 나서 왼발이 이 왼쪽 다리가 지금 왼쪽 엉덩이를 대고 있어요. 지금 왼쪽 엉덩이 대고 있고 왼쪽 다리가 이 다리 옆구리, 이쪽 옆구리, 여기 이 다리 옆구리 여기로 빠지면 돼요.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빠지면 돼요. 그래서 앞꿈치를 땅에 대. 땅에 대고 다시 왼쪽 어깨가 땅에 닿을 때까지 이 팔꿈치 베이스를 안으로 집어넣어요. 이렇게 넣고 오른발 들어올리면 여기 베이스 없어서 이쪽으로 굴러갈 거예요.
베이스 딱 잡아주면 돼. 다시 이렇게. 여기 뺄 수 있으면 이렇게 빼고, 상대방이 눈치채고 허벅지로 나를 조이는 거예요. 이렇게 허벅지로 발목을 조여요. 책상 다리로 해봐요. 책상 다리. 이 다리가 위로, 이 다리가 아니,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러면 발이 잘 빠져. 이게 잘 빠져요. 그래서 다리를 뒷무릎에 숫자 4자로 만들어서 허벅지를 조이거나 아니면 꽈배기처럼 다리 쭉 발목끼리 쪼아서 쭉 빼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거나 둘 중에 하나 하세요. 그래서 다리가 안 빠져요. 이게. 또 이렇게 상대방 겨드랑이 펴갖고 눌렸어. 머리 쪽으로 돌아요. 이발 짚고 엉덩이 빼. 이렇게 해서 벨트를 딱 잡아요. 이렇게 잡고 이 손 팔꿈치 겨드랑이 쪽 위에, 팔꿈치 바로 위에 있는 겨드랑이 쪽 이렇게 갖다 대요. 이렇게 붙이고 머리를 살짝 들어 올려. 머리를 들어 올렸다가 당기면서 발등도 당겨요. 당겼다가 밀어 이렇게. 그다음 밀면은 왼쪽 엉덩이를 앉게 돼요. 그리고 왼쪽 팔꿈치가 이렇게 짚게 되고, 이제 상태 보면 이 다리가 옆으로 빠지면 돼요. 이 다리가 이렇게 빠져서 앞꿈치를 짚어. 다리 피고 있지 말고 접은 상태에서 앞꿈치 이렇게 짚어요. 새끼발가락 앞꿈치 짚으면 돼요. 네. 앞꿈치 짚고 왼쪽 어깨를 안으로 집어넣어. 이 팔꿈치 안으로 집어넣어요. 이렇게. 그래서 어깨 대면 돼. 그리고 오른발을 나한테 살짝 당기면서 들어 올려요. 네? 오른발하고 오른손 발, 오른손을 이렇게 당겼다가 살짝 들어 올리면 돼. 그리고 이마 베이스 잡고, 이마 베이스 잡은 다음에 손 그립을 이마 쪽의 라인에다가 짚어 이렇게. 그 다음 일어나서 누르면 돼요. 이렇게. 이분이 먼저 눌렀어. 왜 이렇게 누르냐면 이거 누르고 패스. 이렇게 올 수 있다고. 이렇게 옆구리로 올 수 있어요. 가드 패스가 될 수 있어. 그래서 오는 거 딱 막아주고 나한테 당겼다가 밀어. 하나, 둘. 그 다음 이거 왼발하고 왼발은 바깥으로 빠지고 앞꿈치 짚고 왼쪽 팔꿈치 안으로 집어넣으면서 어깨 대고 오른손하고 오른발 발등으로 당겨요. 오른쪽 발등하고 손 당겨. 당겼다가 들어올려서 굴려. 이마 대면 베이스 잡고 뒤로. 11자로 하면 팔꿈치 꺾여요. 팍 꺾여요. 이렇게. 이렇게 누르시면 돼요.
엉덩이.